이번 매물은 전남 무안군 청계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지목이 임야고 현황도 완만한 경사도 오 도 미만의 완만한 야산입니다. 도로는 보시는 대로 폭 약 한 삼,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의 준보전산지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탁 트인 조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남향바지고요. 무엇보다 주변에 민가나 마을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로변에서도 멀지 않은 거리고 목포에서도 차량으로 약 한 십 분 정도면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묘자리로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왜? 면적이 사백 평 정도라 적당한 면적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주변에 민가나 마을이 없으니까요. 나홀로 주택지나 뭐 농막부지 요런 용도로도 상당히 좋겠죠. 아니면 소형 견사 이런 용도로 상당히 매력이 있을 듯 합니다. 아니면 농막, 왜냐하면 전체 면적이 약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경사도 오 도 이하의 완만한 야산이기 때문에 이 포크레인만 작업만 해서 나무만 긁어내게 되면 거의 평지의 밭이나 다름없는 그런 지형이기 때문에 그런 주말농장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반대편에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거의 뭐 평지에 가까운 완만한 상태의 임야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농지법이 강화되면서 이 전답 같은 농지는 외지인이 취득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런데 여기는 지목이 임야고 현황도 임야 상태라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없이 누구나 취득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탁 트인 조망도 상당히 좋습니다. 앞쪽이 농지이기 때문에 향후 이 조망을 가릴 여지가 상당히 적다 보시면 되겠죠. 자, 목포와 가까운 곳에 이 민원 없고 한적한 토지 찾는 분들, 아니면 목포와 가까운 곳에 묘자리 찾는 분들, 이런 분들 유심히 보시면 좋겠죠. 저기 위에도 납골묘가 보이죠. 그래서 혹시 묘, 분묘나 납골묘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현장 답사하시고 매입을 하셔야겠죠. 뒤로도 적당한 크기의 산도 있습니다.
전남 무안군 청계면의 아담한 면적의 실수요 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